안녕하세요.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광어 낚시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생활낚시 광입니다. <laughs> 네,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좀 오래됐죠. 네, 네, 영상의 업데이트가 좀 많이 늦었습니다. 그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광어다운샷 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어, 이 웜에 대한 것들은 극히 좀 주관적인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 중에서도 정말 정답을 찾을 수가 없는 게 바로 이 웜에 대한 색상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래도 어떤 고수들이 사용하는 웜과 그리고 초보자분들께서 이것 정도는 가지고 계시면 어떨까라는 웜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특수한 상황에서 괜찮았던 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설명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가 광어다운샷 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웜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네, 단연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트리거 X입니다. 라팔라에서 나온 이 트리거 X의 가장 특장점은 뭐냐면은 웜이 굉장히 부드럽다는 것이죠. 그리고 액션이 굉장히 화려하게 잘 나오고요. 굉장히 부드러운 네, 재질의 soft bait worm으로 되어 있습니다. 핑크색 칼라를 일단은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리는데요. 옆에 나오시죠? 어, 이 핑크색 칼라 같은 경우는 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거의 뭐 광어 다운샷의 교과서적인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 이전에도 많은 선배 조사님들께서 분명히 어, 유튜브에도 많은 설명을 하면서 어, 특히 이 핑크 색깔을 많이 추천하셨을 겁니다. 어, 이 색깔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색깔 중에 하나인데, 어, 물색을 거의 타질 않아요. 그러니까 물색의 영향을 타긴 타는데 거의 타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보통은 저희가 이제 광어 다운샷을 나가보면은 웜을 바꾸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어떤 수심의 깊이 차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조류의 색깔이라든지, 그리고 날이 이제 맑은지 아니면 흐린지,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요인들을 가장 영향을 타지 않는 색깔 중에 하나가 이 핑크 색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초보분들이 맨 처음 나가시면은 선장님들께서도 분명히 이 색깔을 많이 추천하실 거고, 그 어떤 커뮤니티를 가서, 가시더라도 어, 이 핑크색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교과서적으로 일 순위로 추천을 받는 색깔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어, 많은 조과를 풍족하게 해주는 결과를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이 이 핑크 색깔이 절대 만능은 아니라는 거. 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어, 이 핑크 색깔을 실제로 보면은 배에서 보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다 사용을 하세요. 일반적인 광어다운샷 배를 가면. 근데 보통 이 핑크 색깔이 히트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사용하는 빈도수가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핑크 색깔이, 어, 만능의 색깔이기는 하지만 가장 그 필드 상황에서 많은 조과를 일으키는 색깔이라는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핑크 색깔이 가장 많이 나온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 네, 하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이 색깔 저 색깔 다 넣어보고 이 상황 저 상황에 대입을 시켜봐도 답이 안 나오는 상황에서는 마지막에 최후의 보루로 사용하는 색깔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색깔은, 어, 워터멜론입니다. 이 워터멜론 색깔 같은 경우는 네, 굉장히 네, 또 폭발적으로 나올 때는 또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나오게 하는 그런 효과도 있는 색깔인 것 같고요. 워터멜론 같은 색상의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 보통 물이 아주 맑을 때는 사용을 잘 하진 않고요. 저 같은 경우는 물이 약간 흐릴 때, 그리고 기상 여건은 좀 맑을 때 사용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어, 그때 가장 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주관적인 그냥 경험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워터멜론 색깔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크게 지역을 타진 않는 것 같아요. 군산에서도 잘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음, 남당이나 오천, 어, 외연도권 다 괜찮게 두루두루 잘 나왔던 색깔, 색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색깔에 굉장히 좀 추앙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정도로 많은 조과를 나타내주는 색깔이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웜은 네, 라팔라의 세 번째 대장, 네, 이 빨간 색깔입니다. 이 빨간 색깔은 제가 봤을 때 빼놓을 수는 없는 색깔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보통 저희가 이제 삼월이나 사월 저온수기 때나 아니면은 이렇게 광어다운샷 탐사를 나가는데 이 빨간 색깔에 좀 주요하게 히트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핑크 색깔과 빨간 색깔에. 어필 계열 색깔이라고 저는 그렇게 배웠는데, 음, 네, 확실히 물색이 좀 안 좋은 날, 물색이 안 좋고 좀 날씨가 흐린 날에, 그리고 수심이 조금, 어, 이십 미터 내외 전후에 좀 얕은 수심에서 얘는 저는 개인적으로 조과가 좀 괜찮았던 색깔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어, 빨간 색깔도 뭐 뺄 수는 없는 색깔인 것 같아요. 가장 기본적인 색깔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은, 어, 이제 흰색을 추천을 할 만도 한데 저는 흰색은 좀 특수색으로 좀 남겨두고요. 저 같은 경우는 라팔라 트리거 X, 어, 제품을 추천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 멸치 색깔, 자, 이 멸치 색깔을 저는 추천을 굉장히 많이 드립니다. 왜냐면은 어, 이게 뭐 일단 사용처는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세요. 뭐 멸치 어군이 잡힐 때 이게 좀 효과를 많이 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멸치 어군이 안 잡, 아니, 그러니까 멸치 어군이 잡히지 않을 때도 이 웜으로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었고요. 어, 이 웜의 경우도 똑같이 어, 이제 어떤 워터멜론 색깔과 좀 비슷한 경우에 저는 좀 조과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가지 색깔은 여러분들이 광어다운샷 하시는 데 있어서 꼭 가지고 간, 어, 다니시면 어떠실까 하는 아주 중요한 색깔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어떤 추천을 좀 드리자면, 웜을 반드시 사야 되는 우리 입장에서 만약에 사야 된다면 정말 단 한두 개만 살 거라면은 핑크 색깔과 그 다음에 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워터멜론 색깔, 이거 두 개는 꼭 구매를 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좀 광어 다운샷을 제대로 해보실 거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요거 네 가지 컬러에 대해서는 꼭 가지고 다니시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그런데 또 이 웜만 있느냐? 아닙니다. 또 트리거 X는 가장 기본적으로 보편적으로 들고 다니는 이제 어떤 그냥 교과서적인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또 이제 또 여기서 또 고수분들이 사용하시는 몇몇 웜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다미끼의 어, 아머쉐드라는 네, 어, 이제 어떤 웜이 있습니다. 이 아머쉐드 같은 경우는요, 좀 특수한 상황에서 빛을 많이 발하는 색깔이라고 저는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바닥을 긁어서 운용하는 때가 많은데, 바닥을 긁어서 운용을 할 때 보통 이 웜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보시면은 네, 휘어지는 부위가 완전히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웜 종류는 보통 바닥을 긁어주는 액션을 좀 dragging 액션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dragging 액션을 사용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이 좀 들어가는 요소지만 저는 긁어주는 액션에서는 아머쉐드가 조금 더 조과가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우선은 또 추천드린 색깔이 이게 또 중복이 되는데, 이게 색깔이 또 완전히 같지는 않아요. 라팔라 트리거 X랑은 또 다른 색깔이 약간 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좀 화면에 밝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아머쉐드 레드 색깔입니다. 이 색깔 같은 경우는 제가 군산 레드라고 굳이 표현을 할 정도로 군산에서 굉장히 많은 입질을 받게 해줬던 색깔 중에 하나거든요. 어, 제 주변에서 그래서 그 저랑 같이 낚시를 다니시는 우리 싸나카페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이제 군산 레드, 군산 레드 많이 그러는데, 실제로 이 레드 색상으로 굉장히 많은, 네, 탐사 기간 때 굉장히 많은 입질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어떤 군산 필드에서는 조금 약간 믿음의 색깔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닥을 좀 긁어주는 액션을 쓸 때 확실히 좀 좋았던 웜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아머쉐드의 또 다른 웜이 또 있어요. 바로 이, 어, 이 핑크, 아머쉐드 핑크 색깔입니다. 이 핑크 색깔이 그 라팔라 트리거 X 핑크 색깔이랑 또 다릅니다. 그 라팔라 트리거 색상의 핑크색이 약간 좀 연핑크라면 얘는 좀 진한 핑크인데, 제가 이 찐핑크 계열의 아머쉐드로 어, 한 시간에 육 연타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터지는 <laughs> 색상 중에 하나라고 저는 또 보고 있는데, 네, 그런 상황은 이제 좀 찾, 찾기가 좀 힘들다는 거. 그때 상황을 좀 복기를 해보면 좀 물색이 좀 맑았던 것 같습니다. 물색이 좀 맑았고, 네, 물색은 맑았으나 해는 뜨지 않았고, 네, 저는 이렇게 써가지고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색깔도 주변에서 충분히 좀 많이 쓰시는 색깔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어떠실까 합니다. 그리고 아머쉐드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최강의 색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머쉐드의 어떻게 보면은 좀, 어, 이 제작자분의 실수라고 <laughs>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 모토 오일 레드 색상이 있어요. 이게 빨간 색깔 펄이 들어가 있고 약간 좀 폐 오일 느낌이 나는 듯한 이런 색깔이 있는데, 어, 이게 어느 정도의 위력을 가졌냐면 이 웜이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터져요. 어, 제가 인생 마리수를 기록한 게 열네 마리인가 열세 마리인가 그럴 거예요. 열세 마리입니다. 열세 마리인데 제 최대 마리수가 이제 한번 나갔을 때 열세 마리가 최대 기록인데, 뭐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한테 미치지 못할 거예요. 근데 하지만 어, 그때 모두 이 아머쉐드 가지고 잡았다는 거. 그때 상황이 어땠냐면은 해는 조금 짱짱하게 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해는 잘 떠 있었고요. 대신에 바다는 조금 약간 좀, 어, 약간 아주 약간 뻘물, 아, 아주 약간 뻘물, 그러니까 첫물보다는 약간의 약간 녹색기가 도는 그런 정도의 물색깔. 서해에서는 물색이 좋았다고 표현을 내리겠죠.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웜은요, 그 버클리사의 그 파워베이트 저크쉐드라는 제품인데요. 어, 지금 이 웜 같은 경우는, 자, 이 웜 같은 경우는, 어, 특장점이 뭐냐면은, 어, 굉장히, 네, 질깁니다. 광어가 한두 번 공격해가지고 찢어지지를 않아요. 어, 그래서 재활용이 상당 부분 좀 가능한 부분이 많고, 작년에 그 새로운 색깔들이 나왔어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효과가 입증된 웜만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면, 얘도 똑같습니다. 얘도 똑같이 핑크. 이 핑크 색깔은 빼놓을 수가 없고요. 어, 이 핑크 색깔은 뭐 아시겠죠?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물색의 영향이나 어떤 이제 좀, 어, 기상의 영향을 가장 많이 안 받는 색깔 중에 하나라고. 근데 이제 제가 찾은 이 보물 같은 정보가 또 하나가 있는데, 저는 바로 이 고등어 색깔입니다. 이 색깔은 이게 전 이해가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얘가 굉장히 잘 물어요. 어떨 때? 물색이 맑을 때. 어, 이 고등어 색깔로 제가 엄청나게 입질도 많이 받았고, 이 참 신기한 경우이지 않습니까? 네, 이 푸르스만, 푸르스만, 이 비슷한 색깔로는 또 이제 또 그 라팔라 트리거 X의 티비라는 색깔이 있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거를 차라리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얘는 제가 진짜 실제로 바이트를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물색이 맑을 때.
어떨 때 물색이 맑을 때, 이제 물색이 맑고 좀 바닥 상황이 좀 괜찮고 잔잔했고, 그 다음에 좀 해도, 해도 좀 나 있었고, 그럴 때 투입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은 조과를 또 저에게 선물해 줬었던 <laughs> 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맑을 때는 가급적 얘를 투입을 할 거예요, 앞으로도. 그 이제는 이제 좀 특수한 상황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진짜 말도 안 되게 물색이 흐리고, 어, 정말 갈색깔 물에 뭐 물, 물이 완전 뒤집히고, 어, 해는 안 나 있고 해무는 껴있고 낚시하기 제일 어려운 상황에서, 어, 저희 일행한테 엄청나게 <laughs> 조과를 또 많이 줬던 색깔이 있습니다. 바로 이 주황 색깔입니다. 이 주황 색깔 같은 경우는 작년에 출시했죠. 작년, 작년이 맞을 겁니다. 어, 이게 출시가 되고, 제가 출시가 되고 얼마 안 돼서 저희 이제 저희 카페 정출을 나갔을 때, 어, 이 웜을 가지고 한번 가봤었는데, 어, 대박이 났었습니다. 대박이 났었고, 외수질 하시는 분들보다 오히려 더 조과가 좋았었고, 생새우로 사용하시는 분들보다, 어, 이 특수한 상황에서 또 쓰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주황 색깔이 나왔습니다. 주황 색깔, 다미끼, 오렌지.
한수가 나왔습니다. 픽세트 웜은 요 주황색 펄 이 웜에 나왔습니다. 참고하세요.
오케이.
짜잔!
뭘로 잡았는지 얘기해 주세요.
은비님 웜으로 잡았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트리거 X에도 이렇게 주황 색깔이 있는데요. 이 주황 색깔은 뭐 여러분들이 뭐 어느 브랜드를 사용을 하시건, 그때 같이 이거를 이제 저희 매니저님도 이 색깔을 사용을 하셨고, 매니저님은 라팔라 트리거 X를 사용을 하셨고, 저 같은 경우는 아모쉐드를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뭐 둘 다 괜찮았어요. 반응이 둘 다 반응이 괜찮았었고, 어 근데 중요했던 거는 그때 당시에, 어, 물색이 굉장히 뒤집혔을 때 반응이 있었던 색깔은 레드 색깔과 레드 계열의 색상과 그 다음에 이 주황 색깔만 통했었는데, 어, 이 주황 색깔만 유독 반응이 좋았더라 더 라는, 어, 결론이 나왔었습니다. 어떨 때 물색이 좀 흐릴 때, 물색이 좀 흐리고, 어, 해가 안 뜰 때, 이건 다 주관적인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을 건 들으시고 흘릴 건 흘리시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겨울 시즌에 좀 괜찮았던 색깔이 있었는데, 그 색깔이 뭐냐면은 트리거 X 화이트 색깔이에요. 그 수온이, 저 같은 경우는 수온이 조금 낮거나 아니면은 겨울 시즌에 이럴 때 좀 그 색깔로 좀 재미를 많이 봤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웜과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거는 극히 주관적으로 제 생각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생각하셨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이 보셨을 때는 웜을 저렇게 많이 들고 다녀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어, 하지만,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그동안 경험해왔던 웜의 색깔이나 이런 것들을 공유를 드릴 뿐이지, 그 어떤 정답을, 정답을 찾는 것은 여러분들이 또 앞으로, 어, 해나가셔야 되는 어떤 숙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받아들이실 건 받아들이시고 걸러야 될 건 걸러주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셔서 어, 앞으로 낚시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어, 다음 시간은, 어, 이제 제가 운용하고 있는 그 광어다운샷, 이제 드디어 운영편이 나오네요. 어떻게 운영을 해야 광어를, 어, 입질을 받을 수 있고 바이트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